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입니다.
제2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내용을 다시 한번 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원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이제 이게 비슷한 말인데 또 조금 그 말은 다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프로스케라는 이 말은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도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된 것이고, 데시스라고 하는 이 간구라는 것은 청원하다, 기원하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는 이제 도고라는 이 말은 또 탄원하다. 그러니까 조금씩 그 억양이 다르죠. 다르지만 같은 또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때로는 간구하고 또 기도하고 도고하고 또 감사를 하되, 2절에 보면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그러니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 대통령이나 또 나라를 책임지는 사람들이겠죠. 우리 대구 같으면 대구시니까 이제 시장이나 또 이런 사람들이 그 시정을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합니다. 이 정치가 안정이 돼야, 여러분, 정치라는 것은 안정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싸워서 이기는 게 우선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다른 나라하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 손치더라도 이겨도 누군가는 죽어야 되죠. 그러니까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전쟁은 나지 않아야 됩니다. 전쟁이라는 것은 모든 악의 총화이죠. 상대방이 쳐들어오면, 가만히 있는데 쳐들어오면야 이제 우리가 방어는 할 수 있겠지만, 전쟁을 하는 것은 그 어떤 전쟁이든 명분이 있을 수 없고 그 자체로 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싸우는 것은, 전쟁은 안 하는 쪽으로 이제 가야 됩니다. 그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전쟁으로 지불하는 대가보다는 작겠죠. 근데 이 전쟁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어떻게든 전쟁은 이제 안 하는 게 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이 안정되고 고요하고 평안한 그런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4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원하신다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오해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소원은 다 이루어질까? 그렇지 않은 거죠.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의 소원인데, 하나님의 뜻인데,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참 애를 태우는 그런 게 사실 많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인데 안 이루어지는 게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있죠. 5절 6절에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 내 소유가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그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던 목적이고 소원이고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게 뭐 많이 원한 게 아니죠. 내 말을 좀 한번 들어줘 봐라. 듣고 언약을 지키면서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요구는, 소원은. 그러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거 하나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인데, 근데 1000년이 지나도록 그게 이루어지질 않았던 겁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 말라기까지 하면 꼬박 1000년인데 그 1000년을 이스라엘과 막 씨름을 한 겁니다. 천군 천사를 동원하고 수많은 예언자들을 보내고 모세 여호수아부터 시작해서 예레미야까지 그렇게 수많은 예언자들이 울고 애를 태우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돌아오라 이렇게 했는데도 말라기의 마지막 그 말라기에 보면 백성들이 그러죠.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그렇게 사랑했는데도 아니 도대체 그 사랑을 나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해서 그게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닌 거죠. 하물며 우리 소원도 그렇겠죠. 우리 소원도 이루어지지 않는 게 잘, 그게 어쩌면 당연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도하면서 내 어떤 소원이 잘 안 이루어진다고 막 속상해하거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루어지면 감사하고 안 이루어져도 그 안 이루어지는 게 그게 하나님의 응답이구나 이렇게 믿고 또 감사하고 그런 자세가 필요하죠. 그래서 내 소원대로 기도해서 내 소원대로 되면 뭐 좋고 안 되면 더 좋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내 소원대로 뭐가 빨리빨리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막 보채고 울고 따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그게 잘 안 되는 게 있으니까. 하나님 소원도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고 모든 사람이 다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원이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되느냐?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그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님, 그분만이 중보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보자는 예수님 외에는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과 우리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 중요하냐면 이제 로마 카톨릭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죠. 가운데 뭐가 끼어 있습니다. 어떤 예를 들어 김대건 신부가 중보자고, 누가, 마가, 요한, 이런 성자가 붙은 사람들이 전부 그 가운데 중보할 수 있는 것으로 해서 그 가운데 뭐가 끼어 있죠. 예를 들어 집을 지을 때는 성 토마스에게 기도하라. 바다에 나갈 때는 또 성 누구누구에게 기도하라. 그렇게 하고, 그것보다 더 기도응답 중재를 잘하는 분이 있죠. 그게 누구냐? 마리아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중보자를 많이 이제 만드는 것인데, 여기 이제 디모데전서 2장 5절을 몰라서 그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중보자가 없다. 우리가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자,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자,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이제 실천적인 내용들을 이야기합니다. 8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그 손으로 다투고 싸우고 주먹으로 때리고 또 그 손으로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특히 남자들이 싸우는 거, 분노하는 거, 이런 걸 이제 주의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이제 이런 말씀이 오면 이걸 문자대로 실천합니다. 그래서 그 로마를 변화시킨 그 힘이 어디에 있었느냐? 그것은 기독교의 어떤 교리가 아니라 산상보훈을 문자대로 그대로 실천했다는 겁니다. 성도들이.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도 감동을 받는 거죠. 자기들이 지배하던 그 사람들이 믿는 기독교지만 그걸 그 로마 나라 전체에 나중에 받아들일 수밖에 없도록 그런 삶의 실천적인 실제적인 감동을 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 사회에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야 됩니다. 감동을. 그것은 다른 것으로 감동이 안 되고 우리 삶의 참 윤리와 도덕과 그 사랑 때문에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동이 없으면 전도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고 그래가지고는 그것 가지고는 전도가 안 되는 시대가 지금이죠. 지옥 간다 그러면 아니 뭐 지옥 나 혼자 가나 또 가는 사람이 있겠지 그러면서 기뚱으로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의 사랑과 은혜에 감동이 될 때, 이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을 때 그 사람을 따라서 교회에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 구체적인 실천 중에 또 하나가, 그 하나가 이제 방금 얘기했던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자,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코스미오스라는 말은 이제 코스모스에서 나온 말인데, 단정하다, 그러니까 지나치지 않게 분수에 넘치지 않는 이런 조화로운, 어울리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참 어울린다, 그러니까 성도에게 어울린다. 세상 뭐 유행에 어울린다 이런 게 아니라 성도라는 이름에 참 어울린다, 이런 모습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단정한 모습. 그러니까 여름에 여러분 그 더우니까 거리에 이렇게 나가보면 특히 이제 여자들의 옷차림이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노출된 그런 여자들도 있고 그렇죠. 그게 근데 교회에도 보면 좀 이렇게 아니다 싶은 옷차림이 조금 과하다 싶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대 유행을 따라서 항상 옷차림은 그 어떤 상황과 자리에 맞는 어울리는 그런 옷차림을 입고 가능하면 단정하게 좀 품위 있게 성도의 이름에 맞는 그런 그 옷차림에 대해서도 이제 가르치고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정절하는 것은 이제 건전한 마음, 절제하는 그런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성도가 너무 막 사치하게 보이는 건 별로 덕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친 장신구, 액세서리 이런 것보다는 정말 아름다운 단장이 뭐냐? 10절에 보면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진짜 단장이라는 것이죠. 선한 행실로 아름답게 단장된 그런 모습의 실천적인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우리 여성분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니까 또 잘 새겨듣고 또 그렇게 노력하면 되겠죠. 우리 모두에게 사실 권면하는 이야기고, 조용할지니라 하는 게 이제 헤시키아라는 말은 고요, 침묵, 침묵할지니라, 침묵해라, 입을 좀 닫아라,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다 남자나 여자나 죄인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 때문에 겸손해야 되고, 우리 남자는 분노하고 화를 내고 다투고 하지 않는 거, 또 여자는 또 단정하고 조용하고, 우리가 다 서로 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남자도 그렇지만 여성들이 막 시끄럽게 떠들고 주장하고 막 드세고, 그러면 그게 누구라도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다. 인정은 받을지 몰라도 아주 말을 그냥 똑부러지게 한다, 이렇게 인정받을지 몰라도 사랑받기는 어렵죠. 남자도 마찬가지고 언제나 남자나 여자나 우리가 겸손할 때, 좀 종용할 때, 그때 그런 사람을 이제 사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 말씀을 우리 삶에 실천할 때 그 선한 영향력이 그 거대한 로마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구체적인 실천들을 오늘 우리가 우리 삶에 실천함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가 하나씩 우리의 삶에 실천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내 자신은 물론이고 우리 가족들, 또 우리 주위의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그 선한 영향력이 흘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결국 우리 이 사회가 더 아름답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 중심에 우리 믿는 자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게 하시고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